그러자 양녕대군이 충녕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는 관음전에 가서 잠이나 자라. 그러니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가서 너는 잠이나 자라. 우선 당시에 양녕대군의 상황이 어땠는지를 먼저 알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가 예전 사료 읽기 시간에 많이 살펴봤지만 양녕대군이 끊임없이 문제를 일으키고 또 그 문제들로 인해서 태종의 노여움을 사는 일들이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당시 양녕의 기행과 일탈들이 세종실록에 자세히 전하고 있는데요. 몇 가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태종이 도성 밖으로 행차할 때 세자가 병을 핑계대고 배웅하지 않았고 몰래 3일 동안 사냥을 즐기고 왔다. 또 태종이 세자에게 명하여 중국 사신과의 연회에 배석하게 했는데 세자가 기생에 빠져 나오지 않았다. 계속해서 살펴보면은 세자가 달밤에 담을 넘고 나가서 소인배들과 비파를 타며 길거리에 노니는 것을 낙으로 삼았다. 세자가 밤마다 사람을 초소에 불러 밤새도록 취해 마시면서 유희를 즐겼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태종에게도 결국 선택을 해야 되는 순간이 오고 있는 거예요. 과연 이 양녕대군을 차기 국왕으로 앉힐 것이냐, 아니면 다른 동생들 중에 다른 대안을 세울 것이냐. 여러분이 태종이라도 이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그 정도로 양녕의 상태가 매우 심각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양녕대군이 말썽을 일으키고 온갖 구설수에 오르고 있을 때 이 훗날 세종이 되는 충녕대군은 착실하게 부왕으로부터 점수를 따고 있었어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듯이 충녕대군의 학식을 평가하면서 세자가 미칠 수준이 아니다. 세자의 수준이 충녕대군에게 한참 못 미친다. 뭐 이렇게까지 대놓고 말을 할 정도였고요. 그리고 또 부왕 앞에서 뭐 어려운 글자를 해석을 한다거나 아니면 자신의 총명함을 좀 과시하는 듯한 이런 행동도 합니다. 예를 들어 태종 13년에는 이런 기록이 있어요. 이해 겨울에 세자와 여러 대군, 공주가 임금의 장수를 축복하며 노래와 시를 바쳤다. 이때 충녕대군이 임금에게 시의 뜻을 여쭈었는데 시의 뜻을 모두 깨닫고 있어서 임금이 가상하게 여겼다. 사실 이런 행동들이 물론 충녕대군이 뭐 별 의도 없이 했을 수도 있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괜히 나서서 왜 주목받는 일을 하냐, 혹시 뭐 점수를 따려고 이런 행동들을 하는 게 아니냐, 뭐 이렇게 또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과연 이런 행동들이 충녕대군이 계산된 행동인지 한번 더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는 태종이 여러 왕자들을 불러서 경회루에서 잔치를 열었습니다. 그래서 세자도 당시에 자리에 있었고 동생인 충녕도 같이 자리에 있었는데요. 이때 태종이 갑자기 이런 말을 해요. 나이가 많고 경륜이 깊은 사람은 버릴 수 없다. 근데 태종의 이 말을 들은 충녕대군이 또 갑자기 나서서 어려운 그 구절을 인용하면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서경에 이르기를 기수준이 걸복에 있다고 했습니다. 기수준은 아주 연로하고 경험 많고 경륜이 뛰어난 사람을 말하거든요. 그런 사람이 걸복, 그 자리에 있다. 아까 태종이 했던 말과 비슷한 말을 서경에서 찾아서 부왕 앞에서 읊은 겁니다. 이것도 상당히 눈에 띄는 행동인데요. 태종이 그 말을 듣고 양녕대군을 돌아보면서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해요. 너의 학문은 어찌 이만 못하냐. 그 연회 자리에 여러 신하들도 있었을 거고 여러 종친의 왕자들도 있었을 텐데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태종이 이렇게 세자한테 무안을 줘도 되는 걸까요? 충녕과 비교하면서 왜 너는 네 동생만 못하냐, 좀 동생한테 배워라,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이때 양녕대군이 속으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또 동생에 대해서는 열등감이나 질투 같은 게 느껴지지는 않았을까요? 근데 설상가상으로 아버지만 자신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스승들까지 나서서 자신의 동생과 비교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 태종 16년 9월 7일 기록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때 충녕대군이 학문을 좋아하니 세자의 스승인 이내, 변계량 등이 서연에서 여러 번 충녕대군을 칭찬함으로써 세자를 분발시키고자 했다. 물론 이때 스승들이 이 충녕대군을 칭찬한 것은 그 세자가 너무 공부를 안 하니까 동생이 하는 것 좀 배워라, 좀 세자를 자극시키려고 했던 말인데 아마 양녕대군이 듣기에는 아, 이제 아버지도 나를 무시하고 스승들도 나를 무시하고 모두 다 동생 편을 드는구나, 이렇게 좀 삐뚤어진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당시 충녕대군이 이처럼 뛰어나기도 하고 부왕으로부터 인정을 받으니까 그 주변에서 또 충녕대군을 부추기거나 바람을 넣는 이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당시 남제라고 하는 신하가 있는데요. 남제는 그 개국 공신 중에 한 명이에요. 그 아주 당시 조선 최고의 원로 대신 중에 한 명인데요. 이 남제가 하루는 충녕대군에게 이렇게 말을 해요. 옛날에 전하, 지금의 태종이죠. 태종이 아직 왕위에 오르시기 전에 제가 태종에게 학문을 권한 적이 있습니다. 이 남제가 당시 아직 왕위에 오르기 전인 태종과 함께 그 대업을 도모하는 이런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 자신이 태종한테 학문을 권한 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의 일을 들려주면서 남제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자 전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다섯 번째 왕자라 참여할 바가 없는데 학문은 해서 뭐합니까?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남제가 이방원에게 학문을 권하자 이방원이 남제한테 아니 나는 다섯 번째 왕자라서 뭐 정치에 참여할 수도 없는데 학문을 해서 뭐하냐, 난 그냥 편하게 살련다, 뭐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죠. 그러자 남제가 이방원에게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에 제가 전하께 말씀드리기를 군왕의 아들이면 누군들 왕이 되지 못하겠습니까? 하였는데 지금 대군이 학문을 좋아하는 것을 보니 제 마음이 다 기쁩니다. 남제가 이방원에게 했다는 이 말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비록 이방원이 다섯 번째 왕자기는 하지만 군왕의 아들이면 누군들 왕이 되지 못하겠느냐. 실제로 이방원은 이 남제의 예언대로 나중에 왕자의 난을 일으켜서 결국 왕위에 오르잖아요. 근데 그 이방원과 마찬가지로 지금 충녕대군이 비록 셋째 왕자이기는 하지만 지금 당신이 이렇게 학문을 좋아하는 것을 보니까 자신이 기쁘다는 거예요. 이거는 사실상 충녕대군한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대권에 대한 욕심을 버리지 마라. 당신의 아버지인 태종도 적장자가 아니다. 다섯 번째 왕자였는데도 왕위에 오르지 않았느냐. 군왕의 아들이면 누군들 왕이 되지 못하겠냐. 대권에 대한 욕심을 가지라고 부추긴 거예요. 근데 남제의 이 말이 태종의 귀에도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태종이 남제가 했던 말을 듣고 이렇게 반응했다고 해요. 태종이 크게 웃으면서 과감하구나 그 노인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죠. 야, 그 양반이 참 겁도 없구나. 약간 좀 호방하게 이렇게 넘어갔던 것 같습니다. 사실 남제의 발언은 정말 우리가 봐도 너무 좀 과감한 면이 있어요. 이 양녕대군이 멀쩡하게 있는 상황에서 충녕대군한테 가서 누군들 왕을 못하겠냐 이런 말을 한 것은 태종의 말처럼 좀 너무 과감한 발언이긴 하죠. 그래서 태종도 어이가 없었는지 웃으면서 야, 그 노인네가 참 겁도 없구나, 간이 부었구나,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충녕대군에게 이렇게 대권에 대한 욕심을 넣은 사람이 이 남제뿐만이 아니었는데요. 충녕대군의 장인인 심온 역시 충녕대군이 훗날에 왕이 될 것을 염두에 두는 듯한 이런 제스처를 취하기도 해요. 그 하루는 좌의정인 박은이 충녕대군의 장인인 심온을 찾아가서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충녕대군이 현명하여 안팎의 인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마땅히 충녕대군에게 아뢰어 스스로 처신할 바를 알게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안팎의 인심이 충녕대군에게 쏠리고 있다는 거예요. 충녕대군한테 이런 부분을 충고를 해서 스스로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를 좀 결정하게 해라. 괜히 눈에 띄는 짓 하지 말고 자신의 총명함을 과시하거나 세자를 자극하거나 이런 위험한 행동을 하지 말고 스스로 좀 자중하고 처신할 바를 알게 해라. 장인한테 경고를 한 거예요. 근데 박은의 이 말을 들은 시몬이 충녕대군에게 박은의 말을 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충녕대군이 박은을 만나는 것을 경계해요. 당시의 상황을 실록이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몬은 이 말을 충녕대군에게 전하지 않았다. 또한 박은이 충녕대군에게 말을 걸려고 하자 시몬이 충녕대군에게 눈짓하여 자리를 피하게 했다. 시몬은 왜 박은의 말을 충녕대군에게 전하지 않았던 걸까요? 박은이 충녕대군 보고 좀 알아서 좀 자중하십시오. 처신 잘하십시오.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시몬의 생각에 충녕대군은 지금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충녕대군에게 인심이 쏠리는 이 상황이 시몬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이 시몬 역시 훗날에 충녕대군에게 대권이 올지도 모른다. 당연히 장인으로서 의식을 하고 있었겠죠. 이렇게 양녕과 충녕을 놓고 어른들 사이에서도 갈리게 될 뿐만 아니라 당사자인 본인들도 갈등을 겪게 되는데요. 그 두 왕자가 충돌했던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흥덕사에 있었던 한 에피소드입니다. 당시 흥덕사라고 하는 절에서 돌아가신 왕후에 대해서 향을 피우는 제사를 지냈는데 이 제삿날에 양녕대군과 충녕대군이 참여를 했습니다. 근데 양녕대군이 그 제사 중에 좀 지루했는지 아랫사람들을 불러서 같이 바둑을 뒀어요. 근데 왕후의 제삿날에 그 세자라는 사람이 제사에 정성을 쏟아도 못할 망정 그 한가하게 아랫사람들하고 바둑이나 두고 있으니까 그 모습을 본 동생이 충녕대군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형한테 가서 이렇게 한 소리 했다고 해요. 세자의 존귀한 몸으로 간사한 소인배들과 놀이를 하는 것도 이미 불가한 일인데 더군다나 오늘은 신의왕후의 제삿날이 아닙니까? 아니 다른 날도 아니고 정성을 쏟아야 되는 이런 순간에 어떻게 한가하게 바둑이나 둘 수가 있습니까? 형님 좀 정신 차리십시오. 그 모범생인 동생이 형님한테 한 소리 한 거죠. 이 말을 들은 양녕대군이 충녕에게 어떻게 말을 했을까요? 그러자 양녕대군이 충녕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는 관음전에 가서 잠이나 자라. 그러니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가서 너는 잠이나 자라. 어디 형님한테 그런 잔소리를 하느냐. 너는 가서 낮잠이나 자라. 이렇게 좀 냉소적으로 말을 한 거죠. 아마 이때쯤 오면은 두 사람 사이가 많이 망가졌던 모양이에요. 그 실제로 기록을 보면은 항상 충녕대군이 양녕대군한테 근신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바른 말을 올렸기 때문에 양녕대군이 충녕을 꺼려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형님이 그 동생 보고 너는 가서 잠이나 자라 이렇게 말을 하니까 동생이 또 가만히 있지 않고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해요. 어찌 소인들과 어울리면서 잡다한 오락을 즐기십니까? 대체 언제까지 그렇게 철없게 행동할 겁니까? 동생도 동생 나름대로 형이 걱정되고 또 답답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같고 또 형님도 그 형 나름대로 기분이 언짢고 이랬던 것 같아요. 충녕의 이 말을 들은 세자가 매우 좋아하지 않았다라고 당시 상황을 실록이 전하고 있습니다. 이 바둑 사건 이후로도 두 사람이 종종 갈등을 겪는데요. 하루는 양녕대군이 잔치를 할 때 이 칠점생이라고 하는 기생이 마음에 들었어요. 그 당시의 상황을 실록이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기생 칠점생은 세자의 매형인 이백강이 데리고 사는 기생이었는데 연회가 끝난 후에 세자가 칠점생을 데려가고자 했다. 이 상황을 역시 동생이었던 충녕대군이 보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역시 형님한테 한 소리 합니다. 친척 간에 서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때 충녕대군과 양녕대군이 꽤 심하게 다퉜던 것 같아요. 당시의 상황에 대해서 실록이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충녕대군이 두 번, 세 번 말하며 만류하니 세자가 마음으로는 노했으나 애써 그 말에 따랐다. 그 후로 세자는 충녕대군과 도가 다르다고 여겨서 마음속으로 충녕을 꺼리기 시작했다. 그래서 다음 사료 읽기 시간에는 이 양녕대군이 세자의 자리에서 쫓겨나가게 되는 과정, 그리고 그 결정적인 계기를 제공했던 사람이 어리라고 하는 기생이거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 양녕대군과 어리의 이야기를 한번 실제 사료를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사료 읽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